더스파이크 이현지 기자. 김연경의 네 개 리그 챔피언 도전이 사월 삼일까지 계속된다. 김연경은 삼십일일 상하이 루안체육관에서 열린 톈진과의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중국 여자배구 슈퍼리그 챔피언 결정전 육 차전에서 이에서 삼, 이십삼에서 이십오, 이십오에서 십오, 이십이에서 이십오, 십이에서 십오로 패하며 사월 삼일 열리는 칠 차전까지 치르게 됐다. 상하이는 강력한 공격을 바탕으로 시작부터 톈진을 압박했다. 벼랑 끝에 몰린 톈진은 쉽게 물러나지 않았다. 에서 십일까지 뒤처져 있던 점수를 십이에서 십이까지 추격했다. 상하이는 끈질긴 수비를 바탕으로 다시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톈진은 이십 점 이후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이며 이십사에서 이십사 듀스를 만들었다. 상하이는 이십오에서 이십사 상황에서 김연경의 수비가 공격 득점으로 연결되면서 일 세트를 선점했다. 상하이의 철벽 방패는 단단했다. 상하이는 이 세트 초반 블로킹으로 오에서 일로 앞서며 기선제압에 성공했다. 상하이의 우세가 계속되자 톈진은 날카로운 서브로 상하이의 리시브를 흔들어 역전 기회를 노렸다. 결국 상하이는 초반 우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이십삼에서 이십사로 역전을 허용, 이 세트를 내줬다. 끝내고 싶은 상하이, 다음을 노리는 톈진이 팽팽한 신경전이 펼쳐졌다. 삼 세트는 초반부터 한 점씩 주고받는 시소게임이 계속됐다. 균형을 깬 건 상하이였다. 순식간에 십칠에서 십까지 격차를 벌렸다. 세트 중반 승기를 잡은 상하이는 세트 스코어 이에서 일로 챔피언까지 단 일 세트만을 남겨두게 되었다. 사 세트에는 양팀 모두 범실로 쉽게 중심을 잡지 못했다. 먼저 흐름을 되찾은 건 상하이였다. 김연경은 다이렉트 킬, 블로킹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득점을 올리며 상하이를 이끌었다. 하지만 톈진의 서브가 득점으로 이어지면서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다. 톈진의 뒷심이 무서웠다. 에서 이십이로 역전하며 분위기를 뒤집었다. 이후 연속 득점에 성공하며 사 세트를 가져갔다. 마지막 오 세트, 상하이는 수비 라인이 크게 흔들리면서 고전했다. 상하이는 부족한 수비를 강한 공격으로 메우면서 십에서 육 리드를 잡았다. 중요한 순간 상하이에서 아쉬운 범실이 나왔다. 선수들 간 호흡이 맞지 않아 일 점을 내주면서 십일에서 십까지 따라잡혔다. 기회를 잡은 톈진은 십이에서 십일로 역전에 성공, 연속 득점으로 경기를 끝내며 승부를 칠 차전까지 끌고 갔다.